새고전학파, 통화론자가 옹호한다는 거야. 왜 그러냐? 근데 사실 당연한 거야. 여러분들 통화론자라든지 통화론자 혹은 새고전학파 주장을 생각해보면 통화량을 늘린다, 조금 확장시켜서 뭐 통화 증가율을 높인다. 같은 맥락에서 큰 틀에서 같은 개념이고, 그러면 이제 통화론자든 새고전학파든 장기에는 무조건 물가만 높일 뿐이고, 장기에는 물가만 높일 것이고, 뭔가 단기적으로는 이 새고전학파 생각에 따르면 단기적으로도 뭐 예측이 가능했으면 단기적으로도 물가만 높일 뿐이다. 이게 주장이죠. 그치? 지금까지 어제도 봤고 오늘 낮에도 보고 계속 본 거야. 확장적인 통화정책 혹은 확장적인 재정정책을 시행했을 때 Y는 증가하지 않으면서 장기적으로 물가만 높이는 거고, 그게 만약에 예측이 됐다면 이 새고전학파 혹은 루카스 주장에 따르면 루카스 루카스 주장에 따르면 단기적으로도 이 통화정책이 미리 예측만 됐다면 예측되고 그다음에 또 뭐 합리적 기대를 형성한다면 단기적으로도 물가만 높일 뿐이야. 이걸 뒤집어서 생각해보자. 화살표만 바꾸면 되는 거야. 화살표로 바꿔서 통화량을 감소한다. 뭐 경우에 따라서 통화 증가율을 낮춘다. 통화 증가율을 낮춘다. 왜 낮춰? 디스인플레이션을 하려고. 디스인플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이걸 낮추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? 합리적 기대를 하고, 합리적 기대. 첫 번째 합리적 기대하고 합리적 기대를 형성하고 그거를 발표해서 발표를 해서 예측이 가능하고, 그렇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뭐가 줄지 않는다는 거야? Y가 줄지 않는다는 거야. 통화정책, 확장적인 통화정책.